자, 다음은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미국 주식에 관한 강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식회사 유에스스탁의 안동후 이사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볼게요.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 어, 법인 이름은 유에스스탁이고요. 저는 미국 주식에 미치다라는 그 유튜브 채널에서 미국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받은 주제 첫 번째가 <laughs> 그 월 팔만 원으로 육십오 년 적립해서 일백만 달러 만들기인데요. 어, 처음에 그 증여, 이제 이건 어떻게 보면 손자한테 증여를 해서 어, 손자가 돈을 이렇게 이제 불리는 뭐 그런 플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팔만 원이면은 이제 달러로 이제 육십 달러죠. 한 육십 달러 되니까 육십 달러를 매달 투자했을 때, 어, 얼마를 그 육십오 년 동안 정말 넣는다고 가정을 이제, 에, 제가 사이트에서 이렇게 입력을 하니까 그러면은, 어, 칠 점 사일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면은 육십오 년 됐을 때 진짜 백만 달러가 됩니다. 근데 이제 뭐 앞에서 이제 복리의 마법이나 이런 것도 중요한데 그러면은 이 칠 점 사일 퍼센트를 낼 만한 자산이 뭔가 제가 봤더니 일단 이렇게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요. 그죠? 가다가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자산이 늘어나는 구조인데요. 뭐 이런 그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뭘 투자하면 이렇게 될까? 정말 그래서 제가 이, 이 그림은 왜 썼냐면은 이거는 제가 그 야후 파이낸스에서 그냥 에스앤피 오백의 그 수익을 그 종가를 다 긁어서 이걸 긁어서 저기 위에 보시는 이제 챗지피티한테 입력을 시킵니다. 그냥 뭐 어렵게 쓴 게 아니고요. 그냥 입력을 시키면은 챗지피티가 수익률을, 어, 파이썬 코드로 작성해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걸 왜 이야기하냐면 이제 뒤에 이야기할 거지만, 어, 미국 주식의 현재의 어떤 흐름은 뭐 에이아이 투자라는 거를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까지 <laughs> 했는데, 어, 에스앤피 오백의 과거 이제 지금부터 그 제가 작성했을 때부터 과거로 그 돌려서 육십오 년간의 수익률이 팔 점 사일 퍼센트고요. 최근의 수익률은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연수익률이. 어, 그래서, 어, 그냥 정말 간단하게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그 인덱스만 투자해도, 어, 노후에 이렇게 돈을 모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이제 실행하기가 뭐 팔만 원이면, 그러니까 육십 달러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근데 이제 그걸 계속 해줄 수 있느냐, 또 그리고 그런 게 실행력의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만 그러냐? 어, 지금 요건 이제 그 이 그림은 뭐냐 하면은 중간중간에 에스앤피 오백이 이렇게 폭락할 때도 있었죠. 뭐 보시면 지금 그 폭락한, 아, 이 횟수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주가는 계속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그림은 이제 천구백오십 년에 일 달러를 투자했을 때 이 로그 그래프고요. 어, 이렇게 지금 일 달러가 천 달러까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근데, 어, 앞서 이제 처음에 그 강연하신 분의 그 미국의 그 연금 수익률, 어, 현재 그 미국의 전체 순자산이, 그러니까 가계가 가지고 있는 순자산이 백오십육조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일경 정도 됩니다. 예, 부동산 다 포함이겠죠. 이십일경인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가 베이비 부머 세대가 가-, 이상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그 중에서 그 금융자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죠. 아이알에이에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 돈을 얼마를 이제 그 매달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투자 대상이 무엇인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국내 아시겠지만 국내에 뭐 코스피 이백을 투자했으면은 어 제가 이제 스물일곱 살에 이제 증권사에 들어가서 이십 몇 년 동안, 이십 년, 지금은 이제 나와서 이제 더 오래됐지만 그 기간 동안 지수가 오른 게 제가 입사했을 때가 어, 지수가 천이 안 됐거든요. 그 구십구 년에 이제 입사할 때 그래도 높을 때 했는데 지금 삼천까지 갔다가 이제 다시 안 되잖아요. 그만큼 투자 대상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어, 그나마 많이 오른, 어, 주식도 있습니다. 개별 주식으로는 뭐 삼성전자도 삼만 원짜리가 뭐 지금으로 치면은 그 이십오 곱해야 되니까 얼마죠? 어, 한 백, 이백만 원 정도 잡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오른 자산을 계속 가지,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게 쉽지 않다는 거. 그리고 투자를 함에 있어서 뭐, 에, 실제 어디에 투자하느냐가 중요한데, 어, 현재 이제 최근 한 십 년 내로 들어서 이제 미국 주식이나 해외 주식을 많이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 지금 현재는 이제 연금에 관련된 이야기니까, 어, 제가 저도 이제 개인연금 계좌를 가지고 나와서, 어, 펀드를 하다 보니까, 펀드로 하다 보니까 수익률이 그렇게까지 못 쫓아가더라고요. 그런데 저 나오기 전부터 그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어, 이티에프에다가 투자를 했는데, 그 미국 주식으로만 한 건 아닌데요. 어, 최근에 이제 미국 주식을 대상으로 하는 이티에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타이거의 그 타이거 미국 빅테크 텐 뭐 이런 거를 지금 가지고 있고 뭐 이런데, 그 수익률이 뭐 지금 보니까 꽤 높아요. 그 수익률 같은 경우는. 그래서 투자 수익률 위주로 조금 그 투자 대상을 무엇으로 할, 하는지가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금액도 중요하지만 뭐 기간까지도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정말 어, 에스앤피 오백만 되느냐? 상당히 많은 주식이, 그러니까 미국에 상장돼 있는, 어, 상당히 많은 주식이 수익률이 꽤 높습니다. 근데 이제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그 자료가 이렇게 육십오 년까지가 안 나와서, 어, 다 긁어오니까 삼십구 년짜리를 긁어오니까 약 십일 퍼센트 정도 연 수익률 씨에이지알로 이제, 어, 십일 점 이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어, 이게 배당까지 이제 다 고려한 거죠. 그러면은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펩시가 좀 펩시가 돼도 되고, 어, 아니면 뭐 최근에 이제 빅, 빅테크와 관련된 뭐 메가 세븐과 관련된 종목 같은 경우 훨씬 높을 겁니다. 그, 그건 이제 자료가 짧으니까 이제 어, 여기에 넣진 않았는데, 에, 그만큼 이제 미국 주식 중에 여러분들이 알만한 주식으로만 그냥 투자하셨어도, 어, 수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사실을 이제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그림은 그러니까 뭐냐면 이 시장에 계속 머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샀다 팔았다 뭐 요즘 말로 뭐 사팔사팔 뭐 이런 <laughs> 이야기를 쓰시는데, 아, 이 손해를 안 보는 것도 이제 중요하죠. 그 사팔사팔을 정말 자신 있게 하셔가지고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정말 뭐 고점에 팔고 뭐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 어, 손해를 안 보는 것도 중요한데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손해를 안 보시기 위해서 빠져나왔다가 그 소위 말하는 거기서 상승하는 그 기회를 놓치면 수익률에 차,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그 내가 손해 안 보고 빠져나왔다고 치더라도 그걸 또 바닥에서 들어가서 그 수익을 볼 수 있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현재 이 그림에 보시다시피 투자를 놓칠 경우에는 수익률이 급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시기를 아, 손실을 회피하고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수익을 못 잡을 때 그 거기에서 오는 상대적 그 수익률 박탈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쉽게 좋은 기업을 단순히 매수해서 장기 보유하는 게 훨씬 낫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연, 이 현재 이제 은퇴 세대, 어, 장기적으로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차라리 그냥 좋은 기업을 계속 꾸준히 가져가시는 게 낫다고 지금 제가 이제 뭐 그래프상 다 나오는 부분이고요.
어, 개인적으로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뭐 연금, 그러니까 나이 이제 그 퇴직을 위해서 뭐 이렇게 투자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전 그 현재 빅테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빅테크 비중이 한 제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칠십 퍼센트를 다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지금 아마 그 어떻게 보면 제 자산, 제 자산을 크게 이제 불려주는, 뭐 작은 종목도 있겠지만 그게 그런 상황인데 거의 팔질 않았습니다. 이제 판 것도 이제 중간에 판 것도 몇 개는 있지만 거의 이제 한 칠 년 동안 거의 매매, 그 종목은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뭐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같은 경우나 몇 개 종목은 뭐 반토막이 났다가 올라오고 이러거든요. 그래도 뭐 거의 이제 이거는 장기적으로 제가 육십 세 이후에 그냥 나중에 이제 그 생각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좀 팔질 않았습니다. 팔질 않고 그냥 가지고 있었더니 계속 오릅니다. 그래도 이게 뭐 한국 주식과의 조금 차이점이 있기도 하고, 어 어떻게 보면 글로벌 뭐 세계를 이끌어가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좋은 기업을 단순히 매수해서 보유하는 방식을 추천드리고요. 이게 이제 앞서 봤던 그 백오십육조 달러의 그래프입니다. 아, 현재 돈이 있어야 또 소비도 합니다. 그 최근에 미국의 트렌드가, 아, 저 같은 X세대나 밀레니얼 세대에는 소비를 못해요. 양쪽에 이제 치여가지고 뭐 못하는데 지금 베이비부머 세대부터 해서 소비를 주도하고 있고요. 아니면 아예 이제 Gen Z 세대, Z세대가 어, 소비 트렌드를 주도하는데 그만큼 자산이 있어야 투자를, 그 뭐 소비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그 다음 주제로 이제 증여 주식 도전 뭐 이렇게 써놨는데, 그러면 그 어떤 주식을 물려줘야 되나 이거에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어, 이쪽에 그 그림에 나오는 분은 팔란티어 씨이오 알렉스 카프라는 분인데요. 음, 한국에서도 뭐 팔란티어에 대해서 많이 투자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어, 어, 이부, 이 기업을 어떻게 알고 계시냐면 다들 아시는 이제 오사마 빈라덴을 잡은 정보를 그 제공한 기업입니다. 씨아이에이랑 어, 같이 일해서 비밀스러운 기업이다라고 해서 알려진 기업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현재 그 미국, 어, 세계 오십 대 기술 기업 중에 소위 말하는 그 테크 기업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미국에 있습니다. 뭐 빅테크부터 해서 쭉 웬만한 뭐 그 에이아이 관련이든 아니면 빅테크 관련이든 데이터 관련이든 모든 기업이 미국에 있습니다.
어, 그런, 그런데 이 팔십사 퍼센트인데 이게 향후 이제 오 년이 지나면 구십오 퍼센트가, 에, 이분, 이분이 이야기하기로 구십오 퍼센트가 미국이 테크를 다 잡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어, 그만큼 이제 미, 그러다 보니까, 에, 증여 주식을 선택할 때 결국에는 테크 주식을, 어, 증여 주식으로 이제 삼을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eighty-four percent of, of tech, of the top fifty tech companies in the world are American.
아, 요거 이제
I would imagine it'll be ninety-five percent in five years.
네.
New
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제 요거는, 어, 자료를 이제 제출하기 전에 만든 건데, 어제 그 지티씨 이십사, 소위 말하는 엔비디아 이제 그 에이아이 컨퍼런스가 있었죠. 예, 이분이, 어, 장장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동안 뭐 기술 용어를 써가면서 엄청난 그 keynote 설명을 했습니다. 아, 약간 한국과의 차이라고 하면은 이런 씨이오가, 어, 이분이 이제 공대 출신이니까 이제 어마어마하게 내용을 많이 알고 있죠. 근데 예, 한국 기업은 그런 게 없습니다. 씨이오가 나와서 자기 기업에 대해서 정말 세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뭐 재무나 뭐 경영 전문일 수도 있고요. 근데 에, 그러다 보니까 미국 주식이 어, 영어로 돼 있어서 이제 뭐 투자하기 어렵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어, 뭐 영어는 이제 요즘 번역도 잘 되고, 어, 제가, 제가 그 한국 주식을 하다가 미국 주식으로 했을 때 편한 점이 뭐냐면은, 미국은, 어, 원래 분기마다 이제 그 실적 발표를 하면서 실적 발표를 하고 바로 이제, 어, 컨퍼런스 콜을 하죠. 그러니까 실적 발표 후에, 어, 씨이오, 씨에프오, 씨티오가 나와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기 기업에 대해서. 근데 한국은 자료를, 실적에 대한 자료를 볼 때 어디 가서 봅니까? 다트 가서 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다트 가서 보면은 뭐 이제 일단 숫자부터 쭉 나오니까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 뒤에 이제 코멘트가 밑에 각주나 밑에 이렇게 달리는 부분에 있어서 인사이트를 웬만해서는 지금 회계사님 계시지만 숫자를 보고 인사이트를 얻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컨퍼런스 콜이라는 걸 매 분기마다 합니다. 매 분기마다 씨이오가 나와서 그 기업, 자기 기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그러면 그걸 영어를 못하면은 그냥 그 발표한 자료가 이제 다 올라오거든요, 웹사이트에. 그럼 다 긁어서 이제 보-, 번역해서 읽어보시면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어떻게 가고 있구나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은 결국에는 현 상황에서 어, 자녀한테 물려줄 주식은 에이아이와 관련된 기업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제도 뭐 그 블랙웰 그 이백을 비이백 관련 뭐 자료를 발표하긴 했지만 엔비디아 주식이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이아이의 뭐, 뭐 소위 말하는 플랫폼, 플랫폼 기업이 되는 하드웨어 기업이 갑자기 소프트웨어 플랫폼 기업으로 변신하는 그런 과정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그 현재 미래를 주도하는 시장은 뭐 에이아이가 될 거고, 그 에이아이의 끝은 아마 휴머노이드 로봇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으로 치면 이제 뇌가, 뇌가 있고 그 뇌를 실행할 수 있는 이제 body가 몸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현재 가장 뭐 선도하고 있는 젠슨 황이 생각하기에 어, 미래에 이제 에이아이 이후에는 뭐 생명공학을 지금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인간, 그러니까 현재 세계에서 이제 발전할 수 있는 그 미지로 남아 있는 부분이 어, 인간 생명, 그러니까 사람의 몸에 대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그 부분까지 좀 볼 수 있다고 지금 생각이 되고요. 아, 그 특히 최근에 뭐 비만 치료제로 또 일라이릴리부터 해서 노보노디스크 뭐 여러 기업들이 주가 흐름이 좋은데, 에, 아마 이제 인간의 몸과 관련된 부분을 좀 미래 주도 뭐 산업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왜 빅텍이 편하냐면 영, 그러니까 증여 주식 중에 지금 주가가 올라서 뭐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 정말 에, 옛날같이, 그러니까 팬데믹 이전이었다고 하면은 스타트업 기업을 막 추천하고 했을 겁니다. 아, 그러면은 그 스타트업의 그 저, 저금리 시대에 가장 수혜를 본 큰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면 테슬라이거든요. 테슬라가 죽다가 살아났죠. 그 파산 직전에까지 가서 이제 애플 그 팀쿡 씨이오한테 내 기업을 사달라고 했는데 이제 거절당했죠. 거절당했는데 그 시대가 진짜 제로금리 시대가 아니었다면, 금리가 일 퍼센트 미만인 시대가 아니었다면, 어, 테슬라가 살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만큼 이 장치 산업이 어려운 산업인데, 어, 그런데 이제 살아서, 어, 어마어마한 기업이 됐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현재 뭐 미국 금리가 뭐, 어, 현재 뭐 그 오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지금 스타트업이나 이렇게, 어, 실리콘밸리 내에서 이제 유니콘 기업들이 상당히 기술력이 아주 뛰어나지 않으면 이 어려운 상황이라서, 그리고 이 한국에서 개인 투자자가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여전히 빅 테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예를 들어서, 어, 왜냐하면 그 빅 테크 중에 작년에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메타가, 어, 뭐 요즘 그 뉴스에서 보시면은 에이치백이라는 지피유를 어, 십오만 개씩 샀습니다. 작년에만, 작년에 그 십오만 개씩 샀는데 십오만 개를, 어, 십오만 개 중에 이제 그 하나가 이제 삼만 달러 정도 하잖아요. 이 삼만 달러면은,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조 원 정도를 그 그래픽 카드 사는데 이제 육조 원을 들여서 샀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로 이제, 어, 실제 메타 같은 경우는, 어, 광고 타겟팅도 잘 되고 그래서 수익이 늘었죠. 어, 그만큼 지금은 돈이 많은 기업이 또 중요한 부분도 있고요. 또 투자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분은 이제 오픈 에이아이의 이제 샘 알트만인데, 요건 이제 그 현재, 어, 우리가 어떤 시대에 지금에 있는지를 뭐, 어, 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현재 그 지피티 파이브가 곧 그 나올 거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어, 모든 이야기가, 어, 결국엔 에이아이 시대가 이제 이천이십칠 년 뭐 좀 늦으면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어, 결국엔 에이지아이가 나올 걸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증여 주식으로 선택하신다면, 어, 요걸로 좀 보실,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에, 결국 이 투자에 있어서 가장, 어, 과거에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리스크, 소위 말해서 이제 손실을 볼, 보는 거를 리스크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손실을, 손실이 리스크라고. 근데 반대로 생각하시면은 투자 기회를 놓치는 게 리스크일 수 있습니다. 내가 투자를 하-, 해야 될 상황에 투자를 못하는 게 리스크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 향후에 가져갈 미래 수익을 못 가져갈 때 그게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상대적 박탈감 측면에서도. 그래서 예, 이런 에이아이에 대한 빅픽처를 예, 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썼고요. 어, 앞서 이 최근에 나온 그, 예, 테슬라의 이제 옵티머스가 있고 또 베조스, 그러니까 제프 베조스랑 오픈 에이아이하고 엔비디아 모두 많은 빅테크가 그 반대편에 있는 그 피규어 에이아이라고 하는 그 휴머노이드 로봇에 투자를 했습니다. 약 그 이십억 달러를 현재 투자했는데 계속 아마 그 시리즈 기준으로 계속 투자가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얘들이 원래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어서 이제 그 어떤 그 손에, 손에서 사과를 잡고 이런 정도로 이제 뭐 body는 막 잘 되고 있는데 이 주 만에, 이 주 만에 오픈 에이아이가 여기에 이제 챗지피티를 제공했더니 어, 얘가 어, 사, 서로 이제 인간과 대화가 되고 어, 사과도 집어주고 뭐 그 내용이 이제 유튜브에 또 나와 있죠. 그만큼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 네, 현재까지는 이건 이제 어, 비상장이기도 하고 투자를 못하지만 지금 최근 테슬라가 어렵지만 결국에는 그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나오는 시점이 되면 그 어떤 기업보다 커질 수 있다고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어렵다고 사람들이 좀 어렵게 생각하지만 어, 휴머노이드 로봇을 대량 생산하는 시점, 즉 뭐 이만 달러에서 한 삼만 달러로 자동차를 살 수 있을 정도 가격까지 낮아지는 대량 생산이 된다면 아마 기하급수적으로 또 어, 세상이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다음 뭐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를 실행하는 데 가장 큰 거는 데이터 센터인데, 이 데이터 센터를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계속 짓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짓고 있는데 지금 땅이 없고요. 땅이 모자라고, 그 다음에 전력이 모자라서 지금 delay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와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뭐 그러면은 이제 클라우드 삼 사 포함해서 오라클 뭐 이런 기업들, 그 다음에 거기에 서버를 제공하는 최근 가장 핫한 기업이 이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였는데 너무 많이 올랐고요. 어, 그 대안으로 이제 델 테크놀로지, 어, 뭐 델 컴퓨터 좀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 쪽으로 좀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결국에는 그 이 에이아이가 어, 인간의 그 <laughs> 소위 말하는 인간 수준의 지능 달성하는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예, 뭐 미래학자 이 조 로간 같은 경우가 이십구 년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일론 머스크는 좀 더 빠르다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서 결국 이렇게 빨라지게 되면 어, 사람이 하는 일보다 이제 로봇이 하는 일이 더 많아지는 그런 시대가 되니까 인간은 이제 투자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아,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최근에 나온 그 에이아이 소프트 엔지니어입니다. 최근에 미국의 어, 동향이 어떠냐면 빅테크 기업의 그 소위 말하는 시니어급 엔지니어는 살아있고요. 주니어급은 다 잘렸습니다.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코딩을 직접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만큼 그런 시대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다음에 이제 지피유 관련해서 앞서 이제 엔비디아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그 국내에서는 비만 치료제 최근에 좀 트렌드가 빨라서 그런지 이티에프가 나왔거든요. 그 뭐 운용사별로 이티에프가 있으니까 어, 비만 치료제 이티에프도 제가 봐서는 한 십 년 내로는 괜찮은 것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투자를, 투자가 오르시면 그냥 이런 이티에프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서 봤던 에이아이의 기본이 되는 이제 반도체 이티에프도 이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결국엔 이제 이 미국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어, 호기심이 가장 많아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이게 국내에 있다 보니까 이제 미국 주식이나 세계적인 어떤 그 테크 흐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호기심을 가지고 가지다 보면 이제 생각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이 합리적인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짧은 시간 내에 이제 제가 <laughs> 이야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약간 두서가 없었는데, 결국에는 좋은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장기적으로 하시게 되면은 뭐 수익률에 있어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에, 좋은 자산을 선택하는 게 가장 어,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